안녕하세요, 노미남입니다. 네, 우리가 생활하다보면 관공서나 보험사로 그 필요한 서류를 보낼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팩스로 보내거나 이메일로 보내는데, 특히 이메일로 보낼 때 다들 어떻게 하시죠? 대부분 이제 서류를 사진으로 찍어서 네이버 어플이나 다음 어플로 들어가서 거기서 메일로 찾아 들어가서 메일에서 보내게 되는데, 어, 그 방법보다 굉장히 쉽고 편하게 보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냐면은 바로 문자에서 보내는 거예요, 메일을. 네, 문자에서 과연 메일을 어떻게 보낼까요? 보통 문자는 이제 전화번호를 넣어서 보내는데, 전화번호를 넣는 곳에 받는 사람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제 메일을 쓸게요. 네, 여기 어, 떴네. 네, 여기다가 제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제 주민등록 등본이나 이런 걸 이제 보내야 되잖아요, 그쪽으로. 그러면은 사진을 찾아서 사진에서 뭐 네, 이게 제 주민등록 등본이라 치고 이걸 보내볼게요. 그냥 보내는 거 누르시면 돼요. 문자 보내듯이. 예, 방금 삥 하는 소리 나면서 바, 보내졌어요. 그럼 과연 이메일은 어떻게 갔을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네이버로 왔고요. 네이버에서 메일로 가보겠습니다. 가보면 네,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제목 없음으로 하나가 왔어요. 밑에를 보면은 네, 아까 보냈던 그 주민등록 등본이 와 있죠. 그러면 관공서 쪽에서 그 주민등록 등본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한번 좀 살펴보면은, 자, 요거 보면은 발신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제 전화번호가 있고 골뱅이 브이엠엠에스 점 네이트 점 닷컴. 제가 에스케이티를 쓰니까 그 관련된 네이트가 관련이 돼 있잖아요, 에스케이티랑. 그래서 이렇게 보내진 것 같아요. 이상으로 네, 메일 빠르게 보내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